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희생을 기억하며 주님의 그 최후의 만찬, 그 성만찬의 뜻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사랑을 확증하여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 전하며 증거하며 살아가는 <clears throat> 생명교회 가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앞에 있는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만찬은 주님의 희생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있는 말씀 함께 보시면서 우리가 일, 말씀 읽겠습니다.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아멘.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제 오늘 우리가 먹게 될 이 떡은, 이 빵은 나를 위하는 예수님의 몸이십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찍기까지, 상하시기까지 나를 위하셨던 예수님의 몸을 말합니다. 이것을 행함으로 우리가 이 시간 예수님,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희생과 그 은혜를 함께 기억하시겠습니다. 떡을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하나씩 받으시면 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시면서 그분의 사랑, 그분의 희생, 그분의 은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에 감사하시면서 우리가 기도하시며 함께 떡을 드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떡을 함께 드셔야겠습니다. 떡을, 떡을 다 드셨으면 이제 그 다음 말씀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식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너희가 마실 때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아멘. 이제 떡을 다 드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잔을 준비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포도주가 들어있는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너희가 마실 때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예수님을 기억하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한 번 더 예수님의 희생, 또 사랑, 그 고마움, 그 놀라우심에 감사드리시면서 또 기도하시면서 또 함께 이 잔을 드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피는
크고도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이십니다. 크고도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이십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행한 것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만찬, 주의 만찬, 성만찬에 함께 참여하게 될 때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 그 십자가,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 그 십자가의 위대하심, 그 놀라우심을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대면하여 볼 그날까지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것이 생명교회가 존재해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곳에 모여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그가 다시 오실 때까지 선포하는 것, 우리가 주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시면서 사모하시면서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제가 주님 만나 뵙기 원합니다. 내가 생명의 부활에 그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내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앞으로의 일 년도 여러분 승리하시면서 우리가 함께 달려가시겠습니다. 함께 달려가시겠습니다. 그러면 옆에 계신 분과 다시 인사하시겠습니다. 믿음으로 함께 달려갑시다. 믿음으로 함께 달려갑시다. 믿음으로 함께 달려갑시다. 믿음으로 함께 달려갑시다. 아멘.